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 손양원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섬김의 본을 보이신 목사님 중에 한 분이시죠. 그분의 그 대표적인 일이라면 6.25 그 어려운 시기, 또 일제 신사참배에 반대하던 그러한 그룹에서 열심히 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하던 손양원 목사님은 거의 감옥에서 많이 이렇게 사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6.25 동란이 일어나서 6.25 때 그 공산당이 자신의 두 아들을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이렇게 처형을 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그 두 아들을 죽인 그 공산당 그 청년을 자기의 양 아들로 삼아서 그를 잘 보살펴서 손양원 목사님 하면 한국의 목사님들 중에 존경하는 목사님으로 그렇게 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섬김을 잘 본받아서 실천하신 목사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의 본인의 사명을 완수하시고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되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자신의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닦아주고 또 그 제자들의 발을 수건으로 닦아주면서 그들을 사랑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가룟 유다는 분명히 자신을 팔러, 그 만찬이 끝나고 나서 팔러 갈 것을 아시면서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자신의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는 모두 알듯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택한 주의 자녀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자신의 때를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이 땅에 정해진 시간을 살다가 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영원히 살 것처럼 욕심 부리지 말고 자기 때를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날 때가 있으면 성장할 때가 있고 또 공부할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고 결혼할 때가 있고 자녀를 양육할 때가 있고 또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은퇴할 때가 있으면 또 은퇴하고 나서 세월이 조금 지나면 하늘나라 갈 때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고 정필도 목사님이 80대 초반이신데 벌써 하늘나라를 가셨더라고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신데, 그래서 와, 기도하시는 목사님들이 하늘나라 자꾸자꾸 가시는구나 그 생각이 들면서 그렇다면 우리도 갈 데가 분명히 있음을 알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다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기의 때를 알고 사는 사람들은 우리는 멋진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명을 다 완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다 책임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어린 양 제물이 될 때를 아시고 준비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자신의 때가, 자신의 삶의 위치가 어디인지 잘 알고 잘 처신하고 잘 행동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처럼 욕심 부리다 보면 우리 눈에 자꾸 욕심으로 인해서 눈이 가리워져서 정말 진정한 삶을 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위치가 어디인가, 내 삶의 살아가는 삶의 정점은 어디인가. 우리가 꼭 나이 먹는다고 하늘나라 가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신의 이 땅에서 사명을 잘 완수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할 거는 뭐냐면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악역을 감당하지 말자는 겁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어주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에 우리가 악한 역할을 하고 간 가룟 유다처럼 세상을 살면서 악역을 자처하고 맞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가룟 유다는 회개할 기회가 몇 번이 있었고 예수님이 분명히 신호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그렇게 잘못된 것을 하려는 마음을 꺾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성경책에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아먹은 사람, 그리고 처참한 죽음을 맞이한 사람, 이렇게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협심이 때로는 잘난 체함이 자신의 삶을 파멸의 웅덩이로 또 지옥으로 데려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가룟 유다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 당시에 열심당원으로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애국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보다도 이스라엘이 중요했고 나라가 독립하는 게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닌 이유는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줄 이 땅의 왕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생각했던 꿈을 이루어주지 못하는 예수님을 보면서 너무너무 속상하다 보니까 마귀가 그 마음의 틈을 타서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데 큰 일조를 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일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정말 지혜롭게 우리가 선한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녁 잡수신 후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물로 씻어주고 수건으로 닦아주고 그렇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의 차례가 왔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주님이 왜 저의 발을 씻으십니까? 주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했을 때 네가 지금은 모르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씀하지 않았지만 그 이후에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시고 그리고 나서 잡히셔서 또 이렇게 고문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거든요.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 주님은 절대 저의 발을 씻지 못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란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제서야 베드로 제자는 예수님 그러면 제 머리와 손도 씻어주십시오. 또 더 씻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이 이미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베드로의 발을 씻어주시고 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렇게 섬기고 발을 씻어준 것은, 너희를 섬긴 것은 너희들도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섬김의 삶을 살라고 내가 미리 본을 보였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선생님으로서 또 주님으로서 상전으로서 아랫사람을 섬긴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위치에서, 상전의 위치에서, 상사의 위치에서 아랫사람을 섬긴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아랫사람이 말을 잘 듣고 하면은 그 사람을 물론 잘 사랑하겠지만 아랫사람이 말을 듣지 않고 또 반항하고 또 상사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을 때 그들을 섬긴다는 것은 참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매번 우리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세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예수님이 등장하고 또 가룟 유다가 등장하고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우리 예수님 하면 섬김의 삶, 오늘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그러한 사랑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러한 예수님인 반면에 가룟 유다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 열심으로는 살았지만 마무리가 좋지 않은, 그리고 결국은 자기의 사랑하는 선생님을 팔아먹고 나중에 스스로 목을 메어 죽는 어리석은 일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항상 급해서 말이 먼저 앞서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에도 로마 군인의 귀를 잘라가면서 열심으로 했지만 나중에 예수님이 법정에 서고 재판을 받고 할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회개하였습니다. 회개하고 또 예수님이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닭이 울자마자 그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하고 울었습니다. 가룟 유다도 분명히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또 통곡은 했지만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베드로는 달랐어요. 베드로는 통곡하고 회개하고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자기의 옛날의 삶을 버리고 주님을 위해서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서 순교하는 그러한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우리 예수님처럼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섬기는 삶을 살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섬기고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더, 오늘보다 내일이 더 성숙하고 또 완숙한 그러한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이미 천국은 따놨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고 아무렇게 살다가는 우리는 천국 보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사람들도 나이가 먹고 한 살 한 살 먹으면 돌 지난 아기 다르고 초등학교 들어간 아기 다르고 중학교 들어갔을 때, 고등학교 들어갔을 때, 또 사회인이 되었을 때 자신이 책임져야 할 몫이 있듯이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많은 세월 동안 예수님을 믿고 섬기고 따르고 그렇게 해왔는데 아직도 어린 아이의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처럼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자신의 위치에서 내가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롭고 현명한 일인가, 그러한 것을 생각하면서 섬기면서 살아가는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가 어떤 위치에서, 사장의 위치에서, 대표의 위치에서 아랫사람을 섬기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해주고 살아가는 것이 참 어려워요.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은 너희들은 나처럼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섬겨라는 섬기고 싶으면 섬기고 섬기기 싫으면 섬기지 말고 네 마음대로 해, 이게 아니라 섬기지 않는다는 것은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참 잘 믿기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열심히 나아간다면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이 땅의 사명을 다 하고 하늘나라 갈 때 우리 주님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닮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노력하고, 특별히 다음 주일은 고난주일이고 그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그 교회에서는 사순절 기간으로 기도하면서 이렇게 이 40일을 지켜나가고 있는데 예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